좋아, 원 좋아, 원 좋아.
야, 저 집이다. 집 쪽이다. 집 쪽이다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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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한 마리 기절. 나 들켰고, 난 들켰어 일단. 죽인다.
마무리했어, 마무리했어.
어. 뭐야 이거?
아, 싸운다, 싸운다. 한 기절, 기절, 한 마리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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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아니야, 우리 쏜 거야. 우리 쏜 거야. 우리 쏜 거야.
다 한 마리, 저 스프레이, 다 스프레이.
어? 저 잡으면 끝이야.
두 명, 두 명, 두 명 잡아야 돼.
아니야, 한 마리 기절이야. 한 마리 기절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기절이야. 생존 뜨는 거. 야, 살릴 것 같아. 살릴 것 같아. 그냥 냅두고 천천히 잡자. 피 채우고.
아, 우리 뒤로 오면 돼. 우리 뒤로 오면 돼. 그냥 뒤로, 그냥 뒤로, 그냥 뒤로, 그냥 뒤로, 그냥 뒤로, 그냥 뒤로.
쨘다, 쨘다. 내 앞에 있을게. 내 앞에 있을게. 내 어차피 나 빼기 거니까.
맞았다.
그로자, 저 그로자야, 그로자야, 그로자야.
오.
야, 와야 돼, 와야 돼.
존나 무섭다, 이거.
안 오면 죽어, 안 오면 죽어. 와야 돼.
야, 엄짜리 원 박, 박 아니야?
안 돼, 안 돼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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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, 왼쪽에.
한 마리 기절.
왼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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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니, 오른쪽이야. 나무 앞에. 다운 끝.
왼쪽, 왼쪽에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와.